네, 광진구는 접전 속에 막판 역전으로 당선자가 결정됐습니다. 최후의 승자가 된 국민의힘 김경호 당선자는 광진구의 최우선 과제로 도시계획 개편을 꼽았고 또 구민과의 소통 발전을 이끌겠다는 계획도 함께 전했습니다. 김진중 기자입니다.
좀처럼 승리를 예측할 수 없는 접전 끝에 광진구청장이라는 타이틀의 주인공은 국민의힘 김경호 후보에게 돌아갔습니다. 당선 확정 이후 지역 주민에게 전하고픈 말로는 광진의 변화와 발전, 개발을 추진하겠다는 거였습니다.
김병민 위원장님을 비롯한 고문님들, 어, 변화를 바라는 그 열망으로 저를 택해 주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마음을 그대로 담아서 어, 제대로 실행할 수 있도록 항상 어, 주민 여러분과 상의하면서 광진구의 변화와 발전 그리고 개발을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앞서 선거 유세 기간 동안 도시계획 결정권을 가진 서울시와의 인연을 강조했던 김경호 당선자. 지역별 종상향 추진과 상업지역 확대를 통해 지역 도시계획을 바꿔나가는 부분을 민선 팔 기 최우선 과제로 잡았습니다.
입안권을 가진 광진구와 결정권을 가진 서울시가 협력해서 확실하게 재정비를 할 계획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일부 지역은 종상향을 추진하고 또 상업지역을 고르게 배분해서 지역 주민들의 생활에 불편함이 없도록 할 것입니다.
김경호 당선자는 앞으로 어떤 구청장이 되겠냐는 질문에 대해서는 구민을 편가르지 않고 통합하고 소통하는 구청장, 구민 복지를 탄탄하게 이끌어주는 구청장이 되겠다고 밝혔습니다. B tv 뉴스 김진중입니다.